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입니다. 오늘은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대중교통에서 특히 기차와 전철에 관심이 많은 아들이 방학 전부터 철길 떡볶이라는 곳에 가고 싶어 했어요. 이름처럼 철길이 놓여 있는 곳에 있는 떡볶이 가게라고 해요. 아빠와는 다녀왔지만 저와 함께 가보지 못해서 아쉽다고 하면서 가자고 했어요. 지난 주일에 가기로 약속했는데 이틀 전날부터 체중 감량에 들어간다고 아들이 선포하면서 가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아들은 자전거로, 저는 버스를 타고 각각 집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철길 떡볶이에 가고 싶다고 아들이 연락을 했어요. 급히 장을 보고 집을 나서서 철길 떡볶이로 향했어요. 저는 예측 가능성과 질서, 균형, 명료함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즉흥적인 것을 썩 좋아하지 않고 가능한 계획과 루틴대로 살려고 해요. 예측 가능성 뒤에 숨겨진 보다 근원적인 욕구는 자기 보호와 안심이었어요. 저는 저를 보호하고 안심하고 싶어서 계획과 루틴을 세우고 지키고 있었어요. 제가 중요시하는 욕구를 알고 욕구의 근원을 이해하고 온전히 받아들인 후 얼마든지 다른 방식으로 욕구를 충족할 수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동안 수없이 제 삶을 완벽히 통제하고 관리하려고 했던 노력의 더뎠음과 원하는 수준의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은 수면제를 끊으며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받아들임은 포기가 아니에요. 받아들임으로 통제할 수 없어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누리게 되었어요. 호기심이 많은 데다 ADHD 특성상 충동성이 강한 아이라서 몸과 마음이 럭비공 튀듯해요. 틀에 맞추어야 편안한 저에게 아이들은 선물이에요. 아이들 덕분에 저는 즐겁고 재미있고 역동적인 삶을 살게 되었어요. 예정이 없던 철길 떡볶이에 가느라 3시 넘어서 점심 식사를 하고 아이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앨범을 사기 위해 명동에 갔어요. 잼버리 대원들도 보고 다시금 북적북적한 인파로 활기가 더해진 명동의 모습에 안도감을 느끼며 재미있고 신나는 주일 오후를 보냈어요.
많은 사람들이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고 싶어 해요. 특히 몸과 마음이 약해지면 유독 통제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져요. 강한 통제성과 계획성은 모두 자신을 보호하고 싶은 욕구에서 기인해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약해졌을 때 보호 본능이 발동되어 강한 통제력을 발휘하죠. 이때 발휘하는 통제력은 어디로 향할까요? 잠, 시간, 질병, 결과, 다른 사람의 생각과 행동처럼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없는 것에 향해 있어요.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통제할 수 없는 대상과 더불어 통제하지 못하는 자신의 무능함을 원망하면서 말이에요. 보호하고 싶은 욕구는 욕망과 집착으로 변질되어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해요. 욕구 자체의 문제가 아니에요. 충족하는 방법에 변화를 주면 돼요. 잠을 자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쉬움이 가득한 지난 시간을 반복하지 않고 현재와 다른 미래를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상대방에게서 받고 싶은 말과 행동을 얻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통제할 수 없는 것으로는 욕구를 충족할 수 없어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다른 사람도 통제할 수 없어요. 나에게 없는 것, 할 수 없는 것이 아닌 나에게 주어진 것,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